팡팡! 국제휴먼클럽은 1988년도 대전에서 순수한 마음으로 설립된 봉사단체입니다. 그동안 27년 동안 소외된 이웃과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지원하고 구제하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온 그런 단체입니다. 저희 국제휴먼클럽에서는 주로 어렵고 소외된 이웃, 다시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독거노인이라든지 소년소녀 가장, 어려운 가정, 장애우, 저소득층 가정, 이런 가정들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거죠. 국가 지원 없이 순수한 회원들의 마음을 모아서 하는 운영되는 그런 봉사단체입니다. 저는 2010년도 말부터 총재직을 해서 지금 4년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들의 순수한 마음을 모아서 또 후원 회원들의 따뜻한 정을 모아서 순수하게 자발적인 모금에 의해서 그런 활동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진정한 봉사라는 것은 꼭 내 것을 남에게 준다는 그런 차원보다는 나와 이웃과 자연이 하나임을 알고 하나인 이웃과 자연을 내 몸처럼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봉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인요양시설을 방문해서 생신잔치를 해드릴 때 눈물을 글썽글썽 하시는 어르신을 보고 마음에 어떤 짠한 느낌을 받을 때라든가, 또 연탄봉사를 가서 독거노인 한 분이 좁은 방에 계시면서 연탄을 배달해 드릴 때 반가워하시고 해맑게 웃으시는 모습, 이런 걸 볼 때, 또 저희들이 지역아동센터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자주 가보지는 못하지만 그 지역아동센터의 어린이들이 갔을 때 천진난만하게 놀면서 공부도 하고 하는 모습들을 볼 때 제일 보람이 있죠. 저는 인생의 좌우명을 해불양수로 삼고 있습니다. 해불양수라는 것은 바다는 어떠한 물도 사용하지 않고 다 받아들인다는 뜻인데, 빗물이든 시냇물이든 하수든 다 받아들여서 자체적으로 정화시키고 그 안에서 각종 물고기와 해초류를 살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다와 같은 그런 해불양수의 포용력을 갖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 좌우명은 해불양수로 삼고 살고 있습니다. 네, 지난 금요일 날 18일 날 유성에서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나눔마당 행사를 국제휴먼클럽에서 개최를 했습니다만, 15년 한 해를 되돌아보면 좀 더 가까이 가서 따뜻하게 안아줘야 될 분들, 저희들이 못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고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보완해서 저희들이 성금을 좀 더 모으고 우리 회원들이 좀 더 성의껏 성금을 더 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전해드렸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고요. 내년에는 좀 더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좀 더 따뜻하게 더 많은 분들에게 우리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나눠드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저희 사단법인 국제휴먼클럽이 별도의 사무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뭐 제가 제 명으로 되어 있는 그 집에 사무실 조그맣게 하나 쓰고 있는데, 제 소망이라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 시작을 해서 기금을 모아가지고 단독으로 저희 자체적인 국제휴먼클럽의 사무실을 갖고 거기에 이제 회원들이라든지 어려운 분들, 오갈 데 없는 분들이 아무 때고 방문해서 쉬었다 가고 거기서 같이 어떤 따뜻한 마음을 서로 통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사옥을 하나 마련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팡팡!